여기 이 사진에 있는 여자, 너희 엄마가 맞지?
어? 이 머리핀 저희 엄마가 항상 하고 다니던 거였어요. 그런데 베어코릴스가 왜...
베어코릴스 그 녀석은 처음부터 너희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야.
네? 뭐라고요? 내 이름은 도티, 평범한 고등학생이다. 좀비 바이러스가 세상에 퍼진 지 일 년이 지났다. 좀비 바이러스는 빠르게 퍼져나갔고 세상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다.
오빠, 여긴 왜 온 거야?
엄마가 말한 장소가 여기야.
왜? 그게 여기라고?
응, 저길 봐봐. 경복궁.
엄마가 보낸 메시지는 큰 복을 누리리잖아. 그게 경복궁이랑 무슨 상관인데?
의그, 곁, 경에, 복, 복. 경복궁이 바로 큰 복을 누리는 집이라는 뜻이야. 엄마가 말한 큰 복을 누리리는 바로 이곳 경복궁이라는 거지. 내가 한문은 좀 안다고.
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엄마가 있다는 거지?
뭐, 그건 모르지.
뭐야, 잔뜩 잘난 척 해놓고.
아니, 엄마의 메시지는 일단 여기가 맞지만 엄마가 있는지는 모른다는 거야.
참나. 에? 오빠, 저기!
어? 저번에 피씨방 앞에서 봤던 사람들이잖아.
여긴 무슨 일이지?
일단 쫓아가보자.
잠깐만.
베어코릴스.
베어코릴스!
안녕하세요. 생존 전문가 베어코릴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야생보다 더 치열한 경복궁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가진 좀비 생존 기술을 총동원해서 말이죠.
이제 가도 되죠?
아니? 경복궁 안에 들어갈 때에는 한복을 입어야 한다구. 그렇지 않으면 저렇게 좀비들에게 공격당한다구.
어, 역시 베어코릴스라니까. 아니, 내 옷은 왜 평범해요?
미안, 있는 걸 가져왔는데 평범한 거였네.
그냥 입어. 옷이 뭐가 중요해.
그래, 옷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 보네.
힝, 베어코릴스 미워.
에휴, 아직도 철이 안 들었어요. 오빠, 같이 가. 우와, 완전 크다.
감탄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참, 오빠, 이리 와. 같이 좀 가.
됐거든. 차피 한복 입어서 좀비들이 쫓아오지도 않는. 아! 앞 좀 똑바로 보고 다녀.
Yeah, yeah, yeah.
에? 에?
오빠, 무슨 일이야?
아니, 저기 그게 갑자기 좀비가 공격했어.
뭐? 좀비가 공격했다고?
어, 저기 그게 한복을 입어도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빨리 여기를 벗어나자.
그럼 엄마는 어떡하고?
야, 저 좀비가 공격하려고 오잖아.
Yeah, yeah.
뭐야, 오빠 혹시 영어를 못해서 도망쳤던 거였어?
어, 아니, 저기 그, 그게 내가 한자는 잘 아는데 그 영어는 잘 몰라서.
그럼 열심히 공부했어야지.
야, 그럼 너는 저 외국인 좀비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그거야. 나도 모르지. 나는 아직 초등학생이잖아.
치, 이럴 때만 초등학생이지. 베어코릴스, 저 사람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글쎄? 맛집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픽처라고 했는데 왜 맛집이 나와요? 잠깐, 설마?
그래 맞아. 사실 나도 영어를 할 줄 모른다고.
그럼 왜 이름이 베어코릴스예요?
그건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
아, 아, 어머님이 완전 센스 짱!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아주 좋은 이름을 주셨네요.
아, 초야, 너 탈룰라 쩐다.
일단 여기를 좀 벗어날까?
도, 도망쳐!
으아!
어? 저 사람들은 분명 이쪽으로 뛰어들어오는 걸 봤는데?
야!
아저씨들은 누구세요?
야이씨, 아저씨라니! 아직 스물여덟 살밖에 안 됐거든?
됐고, 너 도로미 선생님을 아니?
어? 그거 우리 엄마 이름인데?
역시 그랬던 거였군.
아저씨들이 우리 엄마를 어떻게 알아요?
그 전에 이것부터 봐. 여기 이 사진에 있는 여자, 너희 엄마가 맞지?
어? 이 머리핀 저희 엄마가 항상 하고 다니던 거였어요. 그런데 베어코릴스가 왜...
베어코릴스 그 녀석은 처음부터 너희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한 거야.
네? 뭐라고요?
사실 우리는 도로미 선생님과 함께 좀비 바이러스를 연구하던 연구원들이었다.
베어코릴스도 그 멤버 중 한 명이었지.
도로미 선생님께서 좀비 해독제 개발에 성공했는데 베어코릴스는 그 해독제를 훔치려다가 걸려서 도로미 선생님을 죽이고 말았지.
베어코릴스가 우리 엄마를...
그래, 단번에 믿기는 힘들겠지.
근데 베어코릴스가 왜 백신을 훔치려고 하는 거죠?
그건 베어코릴스가...
에이, 다들 어디로 사라진 거야? 어? 아저씨다. 아주... 좀비들이 아저씨 말을 듣고 있는 건가? 헉! 들켰나? 휴, 갔나 보네.
뭐해?
으악!
봤니?
아, 아저씨.
베어코릴스 아저씨가 좀비들을 조종할 수 있다고요?
그래, 같이 다니면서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했어?
네, 별로 그다지 이상한 점은...
너무 좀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 않아?
어, 그건 맞아요.
사실 좀비를 만든 건 베어코릴스야.
네? 뭐라고요? 어? 이거 초호 비명소리예요.
응.
초호야, 무슨 일이야?
오, 오빠!
베어코릴스, 당장 초호에게 손 떼!
오우, 도티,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다 들었어. 베어코릴스 당신이 우리 엄마를 죽였다고!
그, 그건...
왜? 내 말이 틀렸어?
맞아. 내가 도로미를 죽였어. 하지만 그건...
제 발로 죄를 인정하는 건
너희들은...
너의 힘으로 엄마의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야.
베어코릴스, 어떻게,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가 있어? 엄마를 죽이고 우리까지 죽이려고 온 거였어? 왜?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왜? 왜 우리 엄마를 죽인 거냐고?
미안하다.
아, 안 돼! 안 돼! 오빠, 그만해!
초야, 비켜. 저 사람은 엄마를 죽인 사람이란 말이야.
안 된다니까!
야, 어째서 베어코릴스를 지키는 거야?
베어코릴스는 우리 엄마를 죽였어. 하지만 그 전에 죽인 사람들은 바로 저 사람들이야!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다 들었어. 베어코릴스한테 다 들었다고.
오우, 고마워.
쉬엄쉬엄 해.
어떻게 쉬엄쉬엄 하겠어. 이것만 되면 좀비가 된 사람도 다시 살릴 수 있는데.
너 그러다 좀비한테 물린다.
그럼 유일한 친구인 도로미가 날 치료해주겠지.
다른 사람은 다 치료해줘도 너는 안 치료해줄 거야. <laughs>
오우, 그런 게 어디냐는. 사진 다 있겠다. 맨날 봐서.
너무 보고 싶어서 그렇지. 벌써 한 달째 우리 애들을 보러 못 갔어.
에이, 걱정은. 저번에 보니까 엄청 씩씩하더만. 당장 독립해도 되겠어.
그래도 아직 애들이야.
여기지? 백신 부서. 좀비 백신이 개발된 거 맞아?
맞다니깐. 그 백신만 있으면 전 세계의 좀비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우리가 독점으로 백신을 비싸게 파는 거야.
오, 역시 형은 천재야. <laughs> 어, 뭐야? 좀비가 있네? 아, 깜짝아.
물릴라, 떨어져라.
어,
야, 이 바보야! 그걸 풀어버리면 어떡해!
응? 여긴 어떻게 오셨죠? 도로미!
뭐해? 빨리 가서 좀비 잡아!
어, 어, 알았어.
어? 어?
도로미, 괜찮아?
베어코리스, 내가 좀비가 되기 전에 나를 죽여줘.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애들한테 이런 모습 보여주기 싫어.
도로미, 미안해.
지, 진짜야?
저 사람들은 유명한 도둑들이야. 그때도 백신을 훔치러 갔던 거고.
에이, 안 되겠다. 동구, 잡아!
그, 그만둬!
베어코리스, 백신을 넘겨라.
뭐?
이미 우린 네가 백신을 만들었다는 걸 알고 있다.
허.
순순히 백신을 넘겨준다면 이 꼬맹이를 살려주도록 하지.
그래, 하나, 둘, 셋 하면 서로 교환하는 거야.
좋아, 둘,
하나, 셋! 괜찮아?
아저씨, 제가 의심해서 미안해요.
아니야, 괜찮아. 네가 무사하다면 됐어.
아저씨.
<laughs> 드디어, 드디어! 이제 세상은 우리 것이다! <laughs>
이봐, 사실 백신은 없어.
뭐?
백신은 없다고.
그럴 리가. 그럼 이건 뭐야? 너 이 자식, 우리를 속였겠다!
난 속인 적이 없다고. 백신 개발에 실패했을 뿐.
형, 그만둬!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아, 아저씨!
이제 다 망했어. 이제 다 망했다고!
형!
아저씨, 괜찮아요?
도티야, 초야.
아저씨, 말하지 말아요. 저희가 얼른 가서 약 가지고 올게요.
됐다. 죽기 전에 너희에게 꼭 해줄 말이 있다.
아저씨.
도티야, 잘 들어. 이거 방탄조끼야!
아, 뭐예요?
<laughs> 얘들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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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아우, 오, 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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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파. 아우, 오.
우리의 야생보다 더 치열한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기는 아직 끝이 나지 않았다. 백신을 개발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쭉!